네, 무려 아이폰 13 프로 맥스로 촬영하고 있는 이 고품질 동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도메인 주도 개발 시작하기 리뷰인데요. 자, 여러분 안녕하시렵니까? 오늘은 큰돌입니다. 네, 큰돌이고요. 자, 오늘은 이분 최봉균이라시는 분인데 이분이 아마 책을 되게 많이 썼을 거예요. 아무튼 그렇고, 자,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예전에 스프링 JPA 한참 공부할 때 도메인 주도 개발에 대해서 공부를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요새는 사실은 할 필요가 없거든요. 요새 파이썬으로 ML만 주구장창 하고 있어가지고 굳이 볼 필요가 없었는데, 사실은 이 책을 좀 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결국에 이제 나중에, 지금은 뭐 monolithic architecture를 기반으로 스타트업을 하고 있지만, 나중에는 이제 당연히 저도 microservice architecture, 그러니까 MSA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MSA를 한다라고 했을 때 도메인 주도 개발을 보통은 하거든요. 그러니까 도메인으로 이렇게 나눠 가지고 이렇게 그 아키텍처들을 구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거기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하고 싶어서 이 책을 읽게 되었고요. 자, 이 책 같은 경우는 설명에 약간 내공이 느껴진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책을 기반으로 약간 뭐 내가 JPA 어떤 그 뭐랄까 어떤 뭐 프로젝트를 하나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은 적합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이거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뭐랄까 이게 보시면은 그러니까 스샷도 별로 없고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러니까 이론을 설명한다? 다만 이제 예제 코드도 많이 설명했지만 좀 뭐랄까 이거 가지고 프로젝트를 하기엔 좀 힘들고 그냥 도메인 주도 개발을 좀 아시는데 좀 도움이 된다라는 책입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림이 되게 많은 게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도메인은 하위 도메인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문은 카탈로그, 리뷰, 정산, 배송, 결제. 그러니까 주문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저희가 결제도 해야 되고 회원이라면 혜택 줘야 되고 배송, 정산 이런 걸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를 많이 설명을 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것도 되게 좋았는데 저희가 사실은 모든 기능들을 자체 서비스 내에서 해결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결제 같은 경우는 iMport에다가 맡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보통은 iMport를 사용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안 사용하는 서비스들도 있긴 하겠지만, 아무튼 결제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iMport API를 사용하거나, 그리고 배송 같은 경우를 한다라고 해서 내가 직접 배송 관련 뭐 API를 만들진 않거든요. 이렇게 이미 만들어진 API를 사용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이렇게 자체 시스템과 그리고 외부적인 API를 이렇게 구분한다라는 점도 되게 좋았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이어그램을 기반으로 해서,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가 이제 어떤 비즈니스적인 어떤 요구사항을 기반으로 모델링을 하고 그 모델링을 기반으로 해서 도메인을 이렇게 나눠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순차적으로 기초부터 보여준다라는 점에서 좋았는데 잠깐 볼까요? 이거 보시면은 주문 전, 결제 대기 중, 상품 준비 중, 출고 완료됨, 배송 중, 배송 완료됨. 근데 사실은 여기에다가 스샷 좀 넣었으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저희가 네이버를 통해서 주문을 하면 그게 좀 보이잖아요. 그쵸? 그것 좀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물론 이론은 잘 설명하긴 했는데 무튼 네, 그리고 이제 aggregate 설명을 되게 잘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aggregate는 사실 이제 복잡한 모델을 관리하기 위한 기준을 제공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묶을 거냐에 대한 해답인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문 이렇게 묶었고요. 결제, 회원, 분류, 상품. 그러니까 그 앞서 말한 그런 도메인들을 이렇게 좀 묶는 거죠. 주문을 address, shipping info, receiver, orderer, order, order line, deliver, tracking 이런 식으로 묶는 거죠. 이렇게 묶는 걸 또 잘 설명을 했고, 지금 이게 설명이 되게 깔끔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설명이 되게 깔끔한 거를 좀 느꼈는데 어디 갔어? 있었는데 까먹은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뭐냐면 이게 이제 설명이 되게 깔끔하다고 느꼈던 게, 예를 들어서 A와 B를 설명했으면은 이게 좀 이어져야 되거든요. A, B, 그 다음에 A, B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걸 굉장히 잘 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이제 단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노트라고 박스를 쳐가지고 단어도 되게 잘 설명을 했어요. 지금 보시면 멱등성이라고 해가지고 연산을 여러 번 적용해도 달라지지 않는 성질을 멱등성이라고 한다. 수학에서는 절대값 함수인 absolute가 멱등성을 갖는 대표적인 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값 x에 대해 absolute 연산을 여러 번 적용해도 결과는 동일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비슷하게 이벤트 처리도 동일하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벤트를 한 번 적용하나 여러 번 적용하나 시스템이 같은 상태가 되도록 handler를 구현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배송지를 정보 배송지 정, 전, 아 죄송합니다. 배송지 정보 변경 이벤트를 받아서 주소를 변경하는 handler 자체는 그 이벤트를 한 번 처리하나 여러 번 처리하나 결과적으로는 동일 주소를 값으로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단어를 설명하는 것도 되게 좋았고, 다만 이제 CQRS 설명이 너무 작은 게 좀 단점이긴 했어요. 그렇죠? 이게 CQRS 설명이 이게 보시면은 5쪽밖에 없거든요. 아무튼 이런 거 조금 그렇긴 했는데, 아무튼 전반적으로 도메인 주도 개발에서는 약간 reference로 뭐 조금 이론적으로 조금 공부하기는 좋은 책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아이폰 13 프로 맥스로 도메인 주도 개발하기 시작하게 최범균 님이 지으신 책을 리뷰해봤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히 계시렵니까?